어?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Good. Come on. 어? 안녕하세요. 솔라시도 솔라입니다. 유후후후후. 네. 아, 솔라시도 제가 이런 모습은 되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차려입고 뵀는데 드디어 솔라시도가 이 년, 거의 이 년 만에 새롭게 바뀌었어요. 후후! 후후. 네네네네. 여러분 진정하세요. 제가 솔라시도 한 지 벌써 한 이 년이 되어 가고 있는데 어, 그동안은 분홍색, 뭔가 영하고 파릇파릇한 느낌? 뭔가 이런 분위기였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바뀌면서 지금 저에 맞게, 지금의 저의 상태와 지금의 저의 분위기와 지금의 저의 모습을 담아서 조금 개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새로운 솔라시도 시즌 투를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좀 많이 낯설겠지만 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 우리 용왕님들 이천이십 년에는 좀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힘들고 지치고 이러셨을 텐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코로나도 다 이겨내고 모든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 휴! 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러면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 솔라시도 시즌 투 같이 떠나볼까요? Let's go.
솔라시도. 와우.
아우, 이 눈을 계속 찔러요, <laughs> 얘가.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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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이거 맛있어. 오, 이거 진짜 맛있다.